자, 그림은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 지금 그려놓은 거지, 그지? 자, 그럼 해라는 거는 자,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인데 지금 현재 교점의 x값은 알 수 있어? 모르지. 하지만 교점의 y값은 얼마야? 이라는 거지. 그래, 교점의 y값이 이라는 건데, 자, 이 y값이란 말은 자, x, y가 동시에 뭐 하는 점이야? 지나는 점이지. 그래서 내가 이 y를, y에 이를 집어넣어주면 될 거야. 그지? 어디에다 먼저 집어넣어주냐면 이 y 이를 자, 위의 식에다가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a도 모르잖아. 그지? 좀 복잡할 것 같으니까 우리가 먼저 밑에 식에다가 y를 이를 집어넣어서 그때 교점의 x값을 먼저 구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지? 자, y 자리에 이를 한번 집어넣어주면 자, 그럼 얼마? 이. 자, 마이너스. 자, y 자리에 이를 집어넣으면 삼, y가 이가 되는 거지. 곱하기니까 육이지. 는 이엑스지. 그지? 이엑스. 이엑스 빼기 육은 이. 그지? 따라서 이엑스는 넘어가면 팔 되고 x는 얼마 되니? 사가 되는 거 알 수 있지. 자, 그래서 교점의 이때 x의 값이 얼마였다고? 사였다는 거야. 그지? 자, 그럼 이 그래프는 자, x가 사이고 y가 얼마인 점? 이인 점을 교점으로 갖는다는 거지. 자, 그 해를 가지고 자, 다시 이 위의 식에다 올라가서 자, 여기에 x 자리에 이를 넣고 y 자리에 사를 넣어줄 수가 있지. 교점이니까 그때 a 값을 계산해주면 될 거야. 자, 다시 자, 그래서 x 자리에 사를 넣고 y 자리에 이를 넣어보자. 그러면 사에이. 자, 마이너스 이가 자, 육이 될 거고 따라서 사에이는 팔. 어, 끝났네. 그때 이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a 값은 이가 되는 거지. 그때 a 값은 이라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.